주의 말씀 볼 때 내 가슴 떨려오네. 한 절 한 절 그 음성 들려오네. 차마 조심스러워 손끝에 더듬어 내 맘에.
할렐루야! 동작 7교구 박준영 목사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부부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고 동방박사의 경배를 받은 후에 주의 천사의 현몽에 따라서 이집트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자 다시 요셉에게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라고 합니다. 그러나 헤롯의 아들 아켈라오 때문에 요셉이 두려워하여 다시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 이스라엘 지역 중에서도 천박한 땅, 가장 소외된 땅이었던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나사렛에서 소년기를 보내시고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참 이 땅을 살면서 많은 고난과 고초를 겪으셔야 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데 참 우리의 인생이 곤고함이 있고 늘 현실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이 가족은 이스라엘의 작은 분봉왕 아켈라오가 무서워서 도망하여야 했고 척박한 땅 나사렛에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때로는 훌륭한 자식을 둬서 혜택을 받는 부모님들을 종종 봅니다. 그러면 요셉과 마리아는 최고의 자녀를 둔 것이 분명합니다. 메시아를 그의 아들로 둔 것만큼 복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가 받은 혜택이 무엇입니까? 그 고향을 떠나게 되는 것이고 도망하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요셉은 예수님이 다 자라기 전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마리아는 가부로서 요셉 사이에 태어난 또 다른 아들과 딸들을 키우며 살게 된 것이죠. 이 가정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많은 것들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 위대함은 이 땅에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그 음성에 순종합니다. 떠나라면 떠나고, 돌아가라면 돌아가고, 올라가라면 올라가고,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다 설명이 안 되지만 묵묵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사실은 우리 의지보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요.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행하셔야 되라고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많은 것들을 추진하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에서 39절 말씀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인 것입니다. 묵묵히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을 우리가 행복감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밝히 드러난 것입니다. 그 복음과 함께 오늘도 그 믿음의 삶을 묵묵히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줄도 볼 수 없네. 그 살아계신 말씀 대할 때 나의 영과 혼의 깊은 곳 주 임재 앞에 떨며 경배하네. 두 줄도 볼 수 없네. 그 살아계신 말씀 대할 때 나의 영과 혼의 깊은 곳 주 임재 안에 떨며 경배하네. 주의 말씀 나나나나나 주의 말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주의 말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주의 말씀.